안녕하세요, 흑혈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교환 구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총 이렇게 두 분이랑 교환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번 주가 시험이다 보니까 영상 촬영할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벽에 찍고 있고, 조금 이 두 분보다 영상이 늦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일단 죄송하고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딩동님이랑 교환을 했는데 두 분 다 5만원 어치 교환을 하기로 했고요. 딩동님은 최소 한 세트, 최대 5세트로 맞추었고, 일단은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녹색 수녀관 5세트가 들어가고요. 이건 한 장에 1,000원으로 재판매해주시면 됩니다. 여름의 향기, 이거 스타드림즈 재질 엽서고요. 5세트. 요거는 제가 재고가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한 세트를 제가 발견을 해가지고 메모리 엽서 한 세트 넣어드립니다. 마멜지 재질 러브야 엽서 이거 5세트. 정한 미니 정사각형 슬로건 4세트 들어갑니다. 고투미 떡메가 한 권이 들어가고 이건 한 권에 2,500원으로 재판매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단면 포토티켓 세도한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네임 스티커 2세트씩, 토끼 승철 도무송 3세트, 기호지세 포토카드 4세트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2세트씩 들어갑니다. 쿠폰 2장이랑 명함 1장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딩동님 구성이었고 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 출처 파보는 아니고요. 그냥 정상본인데 그 포장하고 남은 세트 수가 안 맞아서 빼둔 아이들이고 이렇게. 그리고 휘랑님 출처 도무송이랑 포토카드 한 세트씩, 제 출처 무광 하트핀 버튼 하나가 들어가고 이건 하나에 2,000원으로 재판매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먹거리 덤까지 챙겨드렸고 이제 다음 분 구성 보여드릴게요. 다음에는 세솔님이랑 5만원 교환이고요. 최소 중복 2세트, 최대 중복 7세트로 맞추었고 구성 보여드릴게요. 먼저 녹색 수녀관 5세트 들어갑니다.
다음에 여름의 향기 스타드림즈 재질이고 요조한만 7세트 들어가요. 토끼정한 미니 정사각형 슬로건 러브야 엽서 5세트씩 들어갑니다. 구투미 떡메가 2권이 들어가고요. 건당 2,500원으로 재판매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토티켓 2세트씩 들어갑니다. 토끼승철 도무송 3세트, 기호지세 포토카드 그리고 4세트 들어가고요. 콧겸 2컷, 조각을 펼쳐, 리틀 드림, 포션보이 이렇게 나머지는 2세트씩 들어갑니다. 쿠폰 2장이랑 명함 1장이 들어가고요. 이것도 이제 제 출처 세트수 안 맞은 도안들 이렇게 한 장에서 2장 정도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도아 언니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제 출처 무광 하트 펜버트 하나가 들어가고요. 재판하시게 되면 2,000원으로 재판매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목걸이 덤까지 들어가고 이렇게 세솔님 교환 구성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분 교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